아주 행복해 보이시네요. 그때 저랑 사모님이
닥쳐. 당장 물러나지 않으면 경찰 부를 거야.
섭섭하네. 그동안 비밀 지키고 조용히 살아줬는데 경찰? 불러보시든가. 그럼 사모님 집은 어떻게 될까요? 어떻게 사모님네 집 뒤집어질 폭탄 한번 던져볼까요?
나 닥치지 못해. 여기가 어디라고 함부로.
내가 며칠 지켜봤는데 아드님이 아주 잘 컸더라고요.
엄마!
마침 아드님 오시네요.
아무 소리 말고 조용히 따라와.
엄마, 어디 가세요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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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먼저 들어가 있어. 엄마 잠깐 얘기 좀 하고 갈게. 아, 내 아들 앞에서 뭐 하는 짓이야?
이렇게 나와서 좋을 게 없을 텐데. 어르고 달래도 입을 닫을까 말까인데 어디서 손찌검이야.
아직도 모자라? 그만큼 돈 줬으면 됐지. 어디서 뻔뻔하게 썩지.
돈? 돈이라는 게 한이 있고 끝이 있나? 많으면 많을수록 좋지. 옛날에 준 거 이미 다 쓴 지 오래고 그 엄청난 비밀의 대가치곤 너무 작잖아.
그래서 돈 생각나서 나타났다 이거야?
내가, 내가 사모님 인생을 지켜준 건데 그만한 값어치는 주셔야죠. 두 장만 해줘요. 이십억. 어때요?
닥쳐!
내가 너무 조금 불렀구나.
경고하는데 함부로 입 놀렸다가 네 인생 거기서 더 망가질 줄 알아. 며칠 안으로 섭섭지 않게 줄 테니 기다려.
오래 기다리게 하지 마요. 혹시라도 다른 생각하면 내가 사모님 집에 확 쳐들어가는 수가 있으니까. 명심해요. 난 뭐 잃을 것도 없지만 사모님은 지킬 게 많잖아요.